칫, 엄마 아빠는 내 마음도 모르면서.
알다가도 모를 아이 마음. 자녀에 대한 모든 고민을 속 시원히 풀어드립니다. 내 아이를 부탁해.
안녕하세요. 저는 다섯 살 아들을 키우는 엄마입니다. 자녀에게 책 읽는 습관을 키워주고 싶어 틈날 때마다 자주 책을 읽어주곤 했는데요. 저의 노력과는 다르게 아이는 책 읽기에 큰 흥미가 없어 고민입니다. 한 권의 책을 다 읽기도 전에 다른 책을 가져오고요. 페이지만 마구 넘긴다거나 책을 찢고 노는 경우도 있습니다. 읽기 습관은 어렸을 때부터 길러줘야 좋다는데 아들과 어떻게 책 읽기를 해가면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내 아이를 부탁해서 알려주세요. 자녀에 대한 고민을 시원하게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내 아이를 부탁해 이 시간 함께해 주시는 순천제일대학교 유아교육학과 강숙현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책 읽기에 흥미가 없는 다섯 살 남자아이가 주인공인데요. 다른 건 그렇다 해도 읽어야 할 책을 찢는다고 하니까 어머니께서는 참 난감하실 것 같아요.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네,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기르고 싶고 또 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지식 또 태도나 기, 그런 기술들을 함양할 것을 부모님들은 기대하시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에게는 일단 책이 먼저 재미있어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아이의 나이나 또 발달 단계에 따라서 지도 방법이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아이들이 뭐 책을 찢는 경우 또 책을 다 읽기도 전에 책장을 넘겨버리고 이렇게 해서 아마 함께 계시는 엄마들이 좌절감을 느끼실 텐데요. 어, 다음 제가 드리는 설명을 들으시면은 그 아이들의 재미를 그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착안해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아이들을 먼저 이해하고 공감해 주셔야 돼요. 왜 찢는지, 왜 그런 행동이 나오는지, 이게 궁금해서 그런가, 재밌어서 그런가, 한번 그 찾아봐 주셔야 되고요. 또 찢고 싶은 욕구가 있고 손이 간질간질하기도 하거든요. 궁금하기도 하고 그럴 때는 다른 종이를 주어서 찢어도 괜찮은 종이를 주어, 주어본다든가 또 책을 소중히 다루는 것이 중요하다는 규칙도 세우셔서 어, 엄마 아빠는 책을 좋아해서 소중히 다루어 이렇게 시범을 보여주시는 방법도 있으실 것 같고 또 아이들이 책을 잘 다루면 그 즉각 아우 정말 잘했어.
음.
조심히 다뤄줬네. 고마워 하고 칭찬해 주시는 방법 등 여러 가지 방식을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책을 찢으면 안 된다는 규칙을 명확하게 세우고 또 지키도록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아이들은 아직 발달상 근육이나 힘을 조절하는 힘이 부족하고요. 또 때로는 너무 넘칩니다. 그래서 찢으려고 하는 의도가 전혀 아니었는데도 찢는 행동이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그때 이제 나무라거나 또 혹은 본인이 깜짝 놀라거나 해서 어, 그것이 이제 문제 행동으로 전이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실수했을 때에는 어, 실수는 잘못이 아니다 하고 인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일부러 그런 행동이 보인다 할 때는 일관성 있게 규칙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책을 찢으면 안 돼. 우리가 책을 소중히 다루면 더 많은 이야기를 볼 수 있거든 하고 명확하게 알려주실 필요가 있고요. 또 아이가 어, 책을 왜 찢는지 살펴봤을 때 화가 나서 책을 찢는 경우가 있어요.
음.
잘못된 행동이죠. 그럴 때 그걸 이해하시라는 게 아니라 화가 났을 때는 이 장난감을 눌러봐. 종이를 찢지 말고 책을 찢지 말고 우리 그림 그려볼까? 뭐 이렇게 대안을 제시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책을 찢고 싶으면 엄마 아빠한테 말해. 우리가 같이 다른 방법 찾을 거야. 그래서 그림책 중에서 그 캐릭터 인형이 함께 들어있는 그림책들이 있습니다. 또 혹은 요즘 부모님들은 양말 인형 같은 걸로 캐릭터를 만드시기도 하는데요. 그런 인형을 같이 제시해 주셔도 좋고 손에 주물주물 만질 수 있는 오자미 같은 것을 만지면서 책을 읽도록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또 엄마 아빠가 손을 아이의 손을 이렇게 잡고 뭐 못하게 금지하도록 힘을 주어서 잡으라는 게 아니라 정말 애정 어린 따뜻한 토닥거림으로 손을 잡아주시면 아이가 책을 찢는 행동을 멈추고요. 또 긍정적인 방식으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구나. 그리고 호기심을 충족할 수 있구나. 이렇게 이해하면서 점차 그 행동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렇군요. 어, 그런가 하면 또 책에 집중하지 못하고 책장만 넘기고 마는 경우에는 어떻게 읽는 재미를 길러줄 수 있을까요?
네, 이럴 때 아주 너무 속상하시죠. 그냥 책에 흥미가 없고 시큰둥하고 집중하지 못하고 또 계속 이 페이지 저 페이지 왔다 갔다 하면 정신산란하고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책을 읽을 때 집중력을 향상시킨다라고 생각하시거든요. 또 문해력을 기른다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거기에만 주안점을 두시다 보면 아이들에게서 놓치는 게 뭐냐면 책을 가지고 즐겁고 재미있는 경험을 갖도록 해주시는 것을 놓치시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주 짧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담긴 그런 책부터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독서 집중 시간이 아무래도 어린 나이는 짧아지거든요. 그래서 짧은 시간 동안 함께 읽는 것부터 하다가 중간중간에 아이들이 주의가 산만해지면 책 딱 덮고 다른 놀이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꼭 읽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 아무 페이지나 관심 있는 페이지를 보셔도 괜찮습니다. 뒷페이지부터 거꾸로 읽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책을 즐겁게 그리고 조금씩 더 집중하면서 어?
음.
재밌어지네? 라면서 읽는 시간이 늘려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하려면 아무래도 아이가 관심 있어 하는 그런 주제 또 그런 캐릭터가 나오는 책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에게 책을 함께 읽어주시면서요.
네.
어, 일방적으로 읽어주시지 말고 대화를 나누시는 겁니다. 어, 질문을 통한 대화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그 질문이라고 하는 건 답을 요구하는 그런 질문이 아니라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 이 그림에서 뭐가 보여? 이렇게 아이에게 질문을 통해서 관심을 책으로 끌어봐 주는 거죠. 책으로 몰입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음흠. 일단 쉽고 또 아이가 관심 있어 하는 책부터 시작하는 게 좋다는 건데요. 그리고 독서에 함께 동참한다는 기분을 느끼도록 하는 것도 좋다고요.
그렇죠. 일방적으로 엄마가 읽어준다 이런 생각하시지 말고요. 아이하고 함께 읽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것을 인터랙티브 리딩, 그래서 상호작용적인 읽기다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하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책을 손가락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읽어본다든가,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손에다 끼고요. 그 변화되는 문장을 따라가게 하는 그런 도구도 나옵니다. 또 책장을 넘길 때요. 아이들이 자기가 넘기고 싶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한 장, 두 장 잘못 넘기고 혹시 책이 찢어질까 봐 어머님들께서는 엄마가 넘겨주시고 말아요. 그러시지 마시고요. 아이가 책장을 넘길 수 있도록. 그리고 책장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이야기를 멈추고 이 아이와 함께 그 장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왕이면요, 집중할 수 있고 조용히 방해받지 않는 그런 책 읽기 환경을 조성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이가 편안하게 앉아서 볼 수 있는 자리도 따로 마련해 주신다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이렇게 독서 습관을 형성시켜 주시려면 여러 가지 부모님들께서 지원해 주셔야 할 것들이 있어요. 장소를 마련해 주시고 좋은 책을 선택해 주시고, 또 하나는 정해진 시간에 책 읽는 습관을 형성하도록 하는 겁니다.
음.
잠자기 전도 좋죠. 또 어, 식사 후에도 좋고요. 그다음에 과제가 다 끝난 다음, 뭐 혹은 뭐 예를 들면 일곱 시 뉴스가 끝난 다음 뭐 이런 식으로 뭔가 하나 이정표를 세우시고 그 시간에는 꼭 책을 읽는다. 또 일주일 중에서도 월요일 날은 우리가 가족 북클럽 하는 날이야. 이런 식으로 정해진 시간 동안에 독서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좋은 건 무엇보다도 어머님의 독서 모델링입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책을 읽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시는 거, 그래서 독서의 유익함, 독서의 필요성을 아이에게 자연스럽게 전달해 주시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음흠. 그리고 또 부모님들께서 마치 구연동화 하듯이 실감나게 책을 읽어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것도 도움이 되겠죠?
아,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뭐 연기하듯이 이렇게 전문가들 하는 거를 흉내낼 수는 없거든요. 근데 책을 여러 번 읽다 보면 거기에 어머님들도 감정이 조금 실리게 돼요. 그래서 좀 더 생동감 있게 읽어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처음에는 장단, 그다음에 고저 정도만, 높은 음과 낮은 음, 그다음에 의성어나 의태어에 집중하셔서 효과를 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다양한 목소리를 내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할, 정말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같이, 뭐 고양이는 고양이 같이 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그런데 여러 번 연습을 하시다 보면 조금 차이나는 그런 그 생동감 있는 목소리 훈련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의 행동이 그, 그 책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도록, 즐길 수 있도록 어, 그 아이가 피, 필요로 한 것이 무엇인가? 아, 얘는 잠깐 휴식이 필요하구나. 아, 얘는 지금 칭찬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중간중간 아이를 살피시면서요. 적절한 그때 지원과 피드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엄마가 책을 읽어줄 때 또 딴짓을 하거나 또 엄마에게 장난을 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네, 아이들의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실은 그 나타나는 행동의 특성보다는 그 이면의 이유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그 상황 상황 하나하나를 파악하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이가 심심해서 그러기도 하고요. 자기가 하는 역할이 너무 없기 때문에 지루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책 읽기를 할 때 참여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의성어가 나올 때는 아이가 그 부분을 짚어가면서 읽는다든가 페이지를 넘길 때 아이가 넘기게 하는 거죠. 오늘은 네가 좋아하는 이야기를 엄마가 읽어주실 거야. 이 페이지는 네가 한번 넘겨볼래? 뭐 이렇게 해주신다거나 중간중간에 대화를 해주시라 그랬잖아요. 질문으로 대화를 연결하라 그랬는데 이 그림에서 뭐가 보여? 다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 네 생각은 어때? 이렇게 질문을 통해서 대화를 해주신다면 아이들은 주의를 놓칠 그런 여력이 없는 거죠. 그리고 어, 시각적인 자극이 좀 좋은 그런 그림책들을 잘 선택해 주시면 아이들에게 읽는 동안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시각적 관심을 끌어주신다면 굉장히 좋은 그런 습관을 형성시켜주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엄마가 책을 읽어줄 때 딴짓을 하는 아이들에게는 책을 읽을 때 차분히 읽고 또 그 외 시간에는 에너지를 충분히 발산시켜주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특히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 오늘 사례를 보내주신 어, 그 아이의 유아기 아이 같은 경우에는요, 그 신체적인 역동의 에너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음흠.
그래서 책 읽기 전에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활동을 하고 뭐 놀이나 운동을 통해서 해주신다면 책 읽기 시간에 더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이가 책을 읽는 시간이 방해되는 그런 감정이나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물어보는 거죠. 너가 책을 읽으려고 하면 뭐가 제일 힘들어? 방해하는 이유가 있어? 뭐가 불편한가 보구나. 이렇게 그 아이를 이해하고 들어가 주시는 거죠. 그러면서도 책 읽는 시간 동안에는 우리가 지켜야 할 규칙이 있어. 책을 읽을 때는 우리 엄마가 읽어주실 때 조용히 들을까? 책 읽는 동안에 조용히 듣는 게 우리 규칙이야. 그럼 이야기가 더 재밌어질 거야. 이렇게 이끌어 주시는 거죠. 그리고 아이가 정말 규칙을 잘 지키고 잘 들었어요. 그러면 정말 잘 들어줘서 고마워 하고 아주 그 애정 어린 눈빛으로 애정의 하트를 쏘아주셔야 됩니다.
음, 정말 다양한 사례에 맞춰서 부모님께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런데 부모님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책 읽는 시간을 장난으로 일관한다면 이때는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이때는 이미 어머님들이 화가 나셔서 언성을 높이시거나 책을 확 뿌리치시거나 하실 텐데요. 이럴 때에도 차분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왜 이런 행동을 하지? 좀 더 면밀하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지루해하는 경우라면은 놀이처럼 책을 가지고 놀이하게 먼저 해보셔도 좋고요. 또 어떤 특정 시간에 방해받는 시간에 책 읽기를 자꾸 강요하는 건 아닌가 하실 때는 시간 조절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아이마다의 사례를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책 읽기라고 하는 것은 아이가 성장하면서 독립적인 책 읽기를 하기 위해서 기초가 되는 그런 그 활동이거든요. 대부분은 읽어주고 끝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과제나 부담으로 다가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지 않고 즐거운 시간, 놀이 시간, 신명나는 경험, 그리고 책을 함께 읽으면서 엄마와 추억이 쌓여, 그리고 엄마와는 대화가 통해, 이런 느낌을 가, 가질 수 있도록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책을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자녀의 올바른 읽기 습관을 들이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순천제일대학교 유아교육학과 강숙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